PD바다 유튜브 시청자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최근에 댓글로 노력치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려달라는 분들이 좀 많았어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이제 육성 가이드 영상을 숙련자들이 볼 수 있게 설명을 한 것 같아서 그냥 아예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하려고 어, 영상을 찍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 샘플 노트 중에 하나인데, 뭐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은 뭐 에이치피 십육 엔 마이너스 일이니 뭐 그리고 뭐 에이치피 팔 엔 플러스 일 십 효율 올려주고 뭐 방 십일 엔 매직 넘버 이런 거 다 쓸모 없습니다. 레전즈 제트에이에서는 이렇게 세부 조정할 필요도 없고, 필요한 거 뭡니까? 에이치피 공격 이것만 올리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리고 특수 포켓몬인 할비롱이라면 에이치피와 특공 이렇게 올리면 끝이라는 거죠. 철저하게 그냥 레전즈 제트에이에서 여러분들이 육성할 수 있는 아주 쉽고 간단하게, 그러니까 저만 따라오시면 될 수 있도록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이 루카리오를 노력치를 줄 거예요. 그런데 이 친구는 우두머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피의 노력치가 max로 돼 있는 거죠. 저렇게 별이 반짝이는 건 노력치가 이백오십이 풀로 주어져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렇다면 공격력만 올리면 되겠죠. K사 주식회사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파워리스트, 여기 설명을 보시면 스피드가 떨어져 뭐 이런 거는 아무 의미 없습니다. 포켓몬의 공격력을 올리면서 키우기가 쉽다라고 적혀있죠. 이건 공격력을 증강시켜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노력치를 올려야겠죠. 파워리스트, 공격력을 올려야 되잖아요. 어, 이걸 루카리오에게 지니게 해주면 돼요. 여기까지가 준비 과정 끝입니다. 그리고 공격력 노력치를 올리는 곳은 팔 번, 그냥 요 팔 번만 가시면 돼요. 여기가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여기 나오는 포켓몬들을 보면 다섯 마리의 포켓몬, 둔타를 제외한 다섯 마리의 포켓몬이 모두 공격력 노력치를 올려줘요. 악비르는 플러스 이, 나머지는 일씩. 그리고 둔타는 특공 일을 올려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오셔서 이 두더지굴 다 밟으세요. 이거 밟다 보면은 이렇게 딥상어동이 랜덤으로 나올 수도 있고, 근데 대부분은 이 두더지가 나올 겁니다. 다 깨우세요. 다 깨우세요. 그리고 다 모이면 여기다가 이거 갈기시면 돼요. 근데 주의하실 게 주변에 둔타가 있는지 없는지는 꼭 확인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둔타를 잡게 되면 특공이 일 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둔타는 절대로 잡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요. 둔타를 제외하고는 모두 잡아도 됩니다. 근데 뭐 실수로 둔타를 잡았는데 어떡하나요? 괜찮습니다. 둔타 한 마리 잡아봤자 일 오르는데 어차피 노력치는 어, 나중에 더 설명드리겠지만 이 정도는 상관없습니다. 자, 대략 한 열 마리 정도 잡은 것 같죠. 뭐 자세히 아실 필요도 없습니다. 자, 한 마리를 잡으면 노력치 일을 주고 악비를 잡으면 이를 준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 파워리스트의 효과가 뭐냐면 노력치 보정을 플러스 팔을 내줘요. 그러니까 한 마리를 잡을 때마다 노력치가 플러스 구, 플러스 십씩 오르는 거예요. 구십에서 백 사이로 올랐겠죠. 자, 노력치는 에이치피가 이백오십이가 주어져 있다고 했죠. 그러면 공격력에도 이백오십이를 올릴 겁니다. 그리고 노력치의 총합은 한 마리에게 오백십까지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백오십일을 두 가지를 주면 오백사가 되죠. 그러면 남는 노력치가 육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두 마리 정도는 잘못 잡아도 상관이 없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저희는 남는 노력치 사, 그냥 쉽게 말해서 뭐 좀 더 복잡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남은 사는 특방 또는 방어를 올릴 건데 저희는 특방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삼 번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중앙에 있는 플라베베, 얘들은 특수방어 노력치를 일씩 올려줍니다. 자, 지금 두 마리 잡았죠? 그러면 특수방어 노력치 이가 오른 거예요. 그럼 두 마리를 더 잡아야 되죠. 자, 그리고 다시 팔 번으로 이동. 아까 했던 대로 똑같이 이 굴에 있는 애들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기 중간에 저 우두머리 있죠? 쟤도 공격력을 올려주긴 하거든요. 저 친구는 특공도 올려줘요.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 공격력과 특공을 일씩 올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쟤를 잡으셔도 상관은 없는데, 아까 말씀드렸죠. 노력치 이는 뭐 실수하셔도 상관없다고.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좀 귀찮다, 거슬린다, 그럼 그냥 잡으시면 돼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나는 세 마리의 실수를 했어요. 자, 여기 팔 번 area 안에 있는 여기서 열매를 사셔가지고 예를 들어서 로메 열매 둔타를 실수로 잡으셨을 거잖아요. 둔타는 특공을 올려주죠. 그러니까 이거 하나 먹이면은 깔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 그냥 주의만 하시되, 아, 나 실수했다, 아, 망했다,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벌써 완성됐습니다. 체력과 공격력이 반짝이는 게 보이시죠? 완성이 됐다는 소리죠. 다시 삼 번으로 이동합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플라베베가 다시 나와있죠. 어, 또 잡으시면 돼요. 자, 보시면 지금 특수방어 백십사죠. 만약에 실수로 뭐 다른 애를 잡았는데 걔는 뭐 스피드를 올려준다, 그러면 스피드 노력치를 깎는 열매를 먹으면 되겠죠. 자, 자세히 보시면 특수방어의 실제 능력치가 백십사였는데 총 네 마리를 잡음으로써 백십오가 됐죠. 이러면 목적대로 완성이 된 거예요. 쉽죠? 자, 이번에는 특수 공격을 올리고 싶은데 여러 마리를 하고 싶어요. 한 번에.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 간단합니다. 저희가 특수 공격을 올릴 포켓몬들을 한꺼번에 넣으세요. 그리고 파워렌즈 K사 주식회사에서 이거 사서 이렇게 다섯 마리 모두에게 파워렌즈를 껴주면 됩니다. 그리고 십칠 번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자, 십칠 번으로 와서 위로 올라오세요. 근데 여기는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게, 얘들이 대지의 힘을 쓰는데 그 대지의 힘에 어, 본인의 캐릭터가 누울 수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대지의 힘을 쓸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대지의 힘 몇 대 맞으면 그냥 캐릭터가 뻗어버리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계속 조심 조심 계속 조심. 화염레오도 그냥 잡아버리세요. 참고로 우두머리는 한 번 잡으면 오 분 동안은 젠이 안 되니까 빨리 잡아버리시고요. 그리고 바로 앞에 있는 벤치에서 시간을 보냅니다. 자, 그러면 바로 나왔죠. 근데 이게 아까 분명 오 분 뒤에 젠된다고 했잖아. 이게 시간 지나고서 아이, 아이고 이런 식으로 누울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 그냥 바로 이렇게 젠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거 잡고 나면 이제 젠이 안 될 거예요. 캐릭터 죽어서 당황한 바다형은 개추. <laughs> 개추요. 음. 당황했네요. 자, 당황하지 마시고 빠르게 사냥. 어이씨, 우두머리가 두 마리가 나와.
대제임 조심하세요. 대제임. 대제임 맞으면 눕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 또 죽겠다. 씨. 또 죽으면 이거 개쪽인데. 마무리. 멋있게 마무리. 자, 이렇게 두 바퀴 돌면은 특공 제법 많이 올랐죠. 자, 그 다음에는 하룻밤 지나도 화염레오들이 젠이 안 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그냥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위로 올라오시면 램프라 있습니다. 이 램프라도 특공을 올려줍니다. 자, 이 램프라는 이를 올려줍니다. 그리고 저 위에 있는 입치트는 잡으시면 안 돼요. 저게 아마 공방을 올려줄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에 무장조가 나오거든요. 어, 무장조가 젠이 될 때가 있어요. 무장조는 방어력 이를 올려주니까 방어력을 사를 올려줄 분들이라면 여기 있는 무장조도 잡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시간을 보내도 안 나오죠. 어, 여기 무장조 있다. 방어력 이를 올리실 분들은 얘를 잡으시면 되는데 화염방사다 이 새끼야. 자, 이러면 방어력이 이씩도 오른 거죠. 그리고 방어력은 저희가 사까지 올릴 예정이잖아요. 자, 방어력 장소로는 십사 번 추천합니다. 자, 이 십사 번을 추천한 이유는 이 갱도라가 방어력을 이 올려주고요. 여기는 가보리가 방어력을 일 올려줍니다. 그러니까 가보리 두 마리, 갱보라 한 마리를 잡으면 완성이겠죠. 근데 저희는 아까 무장조를 잡았으니까 방어력은 끝이 났습니다. 자, 그리고 주의하실 게 있는데 이 화염레오는 원래는 한 오십 걸음인가? 육십 걸음인가? 걸으면 리젠이 돼야 되는데 이 화염레오는 오 분에 한 번씩 젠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잡으시고 그냥 아예 벤치로 밤으로 그냥 가세요. 자, 이렇게 노가다를 하다 보면은 특수공격이 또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중간중간에 무장조도 잡고 해서 방어력도 올렸죠. 자, 이런 분들도 있을 수 있겠죠. 제가 스토리를 하면서 키운 가디안입니다. 보시면 노력치가 그냥 지 맘대로 가있죠. 특공, 공격, 방어, 스피드, 특방, 에이치피 뭐 골고루 가 있습니다. 이러면은 랭크 배틀에서 좀 손해를 많이 보겠죠. 자, 녹청파 사무소로 이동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 누님이 계시죠. 어, 조무래기 누님이 계신데, 자, 이 노력치가 엉망이 된 가디안을 선택합니다. 한번 물어봐요. 자, 노력치가 깔끔해졌습니다. 이대로 육성을 하면 되겠죠. 우두머리를 잡았다면 에이치피 노력치가 다 젖어 있으니까 안 올려도 되지만 저희 초기화를 했죠. 그리고 또는 뭐 일오칠을 부득이하게 잡았는데 그 친구는 우두머리가 아닙니다. 그러면 에이치피 노력치를 올려야겠죠. 가디안에게 파워 웨이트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에이치피를 올리는 방법인데 일단 삼 번으로 이동합니다. 자, 그리고 삼 번 존에서 이렇게 꺾으면 메이클 있죠. 이 메이클들이 에이치피를 일씩 올려줍니다. 근데 주의하실 게 여기서 낮은 확률로 판짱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요. 판짱은 공격력을 올려주니까 잡지 마세요. 그래서 그냥 삼 번은 뭐 패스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그냥 저는 이렇게 해요. 자, 그 다음 십이 번으로 이동. 원래는 여기서 노가다를 하는 게 정석입니다. 에이치피 노력치는 여기 있는 눈꼬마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눈꼬마가 또 일을 올려주거든요. 눈꼬마 잡으시면 돼요.
눈꼬마 굉장히 많죠. 그리고 여기 고고트, 얘도 메이클이 아까 에이치피 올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그렇다면 그 진화형인 고고트 또한 고고트는 에이치피를 이 올려줍니다. 자, 그리고 눈서랑은 공격과 특공을 일씩 올려주기 때문에 안 잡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십이 번 한번 다 돌았다 그러면 십구 번으로 이동합니다. 자, 참고로 여기에는 캔카들이 많은데 캔카는 에이치피 노력치를 이나 올려줍니다. 캔카를 계속해서 사냥하면서 다니세요. 그렇지. 근데 이 십구 번의 문제가 뭐냐면 얘들이 레벨이 오십이에요. 거기다가 캔카가 좀 튼튼해서 조금 빡셉니다. 그리고 여기에 문제가 트리미앙이 많아요. 트리미앙들은 스피드를 올려줍니다. 이번 작에서 스피드는 제가 말씀드렸죠. 구리다고. 그래서 트리미앙을 잡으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여기 삐삐, 이 삐삐들 체력 노력치를 플러스 이 올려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다분이 또한 에이치피 노력치를 이 올려줍니다. 근데 다분이는 이렇게 도망을 가요. 그래서 그냥 캔카랑 저 중앙에 있는 삐삐를 잡으러 십구 번에 오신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삼 번, 십이 번, 십구 번 한 바퀴 돌면은 꽤 많이 올랐죠. 자, 그리고 이렇게 또 십이 번에 오시면 애들이 또 젠 돼 있죠. 여기 또 잡으시고 걷다 보면은 리스폰이 되거든요. 그렇게 노가다 몇 번 하면 이렇게 에이치피 노력치도 풀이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기술 플러스 기술은 매진을 안 한 상태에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기술을 누르면 기술 강화가 돼서 나갑니다. 어, 데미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기술 플러스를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석으로 배울 수 있다면 어차피 기술 플러스가 어, 자동으로 되니까 기술 머신으로 배운 뭐 번개펀치라든지 뭐 이런 기술들은 숙달의 씨로 기술 플러스 하시고요. 그리고 스토리 중에 잡은 애정 있는 포켓몬들은 이런 식으로 개체값이 조금 안 좋습니다. 그럴 때는 자, 여기 있는 이 엔피씨에게 말을 걸면은 뚜껑을 물어봅니다. 금색병 뚜껑을 쓰면은 여섯 가지 모든 능력치가 최고치가 됩니다. 근데 금색병 뚜껑 얻기가 좀 힘들어서 은색병 뚜껑은 원하는 능력치 하나를 단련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가디언은 특공이 중요하니까 특공, 그리고 에이치피 뭐 요 정도만 쓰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특훈 시작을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단련되었다라고 뜹니다. 자, 이렇게 노력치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려달라는 분들이 계셔서 이 영상 보고 따라하셔도 예, 노력치작은 이제는 뭐 더 이상 영상 안 찍어도 되겠죠? 좀 더 자세히 알려달라는 분들이 계셔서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